안녕하십니까, 종베마왕입니다. 금일시황 및 사월 십일일 대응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일은 옵션 만기일이죠. 지금 외국인들이 보니까 상승에 베팅을 일단 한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지수를 한번 보면 오늘은 이렇게 밑에 좀 하락해서 갭하락으로 시작을 해서 다우 영향으로, 그러나 계속해서 이렇게 상승을 시키고 이렇게 음, 코스닥 같은 경우 이렇게 끝냈습니다. 일봉을 일단 한번 보면 지금 현재 차트는 되게 예쁘고, 일단 봤을 때 제가 보는 관점으로 지금 고점 신호를 계속 보내, 보이는 게 아닌가. 이 지수는 이제 계속 올라가지만 종목들은 현저하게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들은 그렇게 많지 않죠. 일단 보면 제가 봤을 때는 고점 신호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코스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고점 근처에 지금 와 있는 자리인 것 같습니다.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 오늘 음, 수급도 중요한데 일단 오늘 보면 거래소 같은 경우에 뭐 외국인 현물로 소량 팔았지만 음, 선물에서 사천이백육십일억을 샀습니다. 코스닥도 이렇게 매수를 하고, 내일 옵션 만기일인데 얘네들이 지금 봤을 때 상승으로 배팅하다 보니까 다우가 빠지고 있지만 계속 이렇게 장이 나쁘지 않는 걸로 일단 보여집니다. 음, 종목 들어가기 전에 어, 제가 어, 그저께 종배한 종목 중에 있는 게 있는데 어떤 분이 이렇게 남겼길래 제가 이렇게 제 생각은 어떤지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엘비세미콘을 제가 사월 팔일 날 해서 종배를 해서 이렇게 제가 보면 시간에도 이렇게 빠지고 아침에 갭하락으로 시작해서 제가 이렇게 구천이백삼십 원에 어제 한 열한 시경에 내가 전일량 매도하고 나왔거든요. 그래서 스스로 손절을 하고 나왔는데 이분께서 오늘 수익으로 나왔다고 왜 그렇게 하냐고 이렇게 묻더라고요. 자기 같은 경우 종배했을 때 이렇게 수익 보고 나올 수가 있는데, 자, 이렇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 그거는 이래요. 차트가 엘비세미콘이 좋았습니다. 요 날이에요. 사월 팔일 날.
사월 팔일 날 이렇게 수급이 외국인이 칠십사만 주, 기관에서 삼십사만 주, 삼십오만 주 매수를 했어요. 그래 좋아서 이렇게 제가 종배를 했는데 그 다음날 보면 이렇게 빠져서 거의 한 삼 퍼센트까지 빠졌다가 종가에 한 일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 일 퍼센트 정도에서 끝났어요. 그 본인의 원래 그, 그 매매 원칙에 따라서 그 매도를 하면 됩니다. 굳이 뭐 딴 사람이 하는 거에 대해서는 의미가 없습니다. 어차피 자기가 어차피 매매하는 거니까 자기 기준에 하면 되고, 보세요. 저는 여기 이렇게 했는데 이것도 할 때 대응할 때는 종, 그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제가 시나리오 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빼서 이렇게 올려서 끝낼 줄 알았는데 그날 끝날 때는 이렇게 밀어서 끝냈어요. 그 시간의 단위가를 이렇게 한번 보면 그날이 요 날이 요날 이십만 주 구천삼백사십 원이에요. 구천삼백사십 원. 구천삼백사십 원으로 시작했는데 시간이 빠졌는데 아침에는 시가가 얼마나 끝났냐면 구천, 보시는 것처럼 구천삼백삼십 원에 이게 거래가 됐어요. 그럴 경우에 시간의 단위가보다 낮게 시작했기 때문에 시초가에 던지는 게 기본 정석이에요. 제가 만들어 놓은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시초가에 던지는 방법, 이렇게. 두 번째 시나리오는 이렇게 빠지면 저점에서 물 타서 이렇게 본전에 나오는 방법. 여기서 그 기준은 뭐냐면 여기 두 배에서 물을 타야 되죠. 여기 만약에 천만 원이 있으면 이천만 원으로 추매를 해서 여기 삼 등분 한다 그러면 하나, 평단가가 한 이 정도 되겠죠. 두 배에서 물 타면 한 이 정도 되겠죠. 그죠? 그럼 수수료 감안한다 그러면 이렇게 본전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두 번째 시나리오를 선택해서 이렇게 빠져나왔어요. 그래서 단가가 조금 높아서 못 했는데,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 다행스러운 거는 오늘 이렇게 슈팅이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빠졌어요. 자기는 여기서 이렇게 빠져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본인 기준에 따라서 일단 하면 되는, 여기서 빠졌는지 뭐 여기서 빠졌는지 뭐 여기서 팔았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하여튼 수익권에서 빠져나갔다고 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렇게 올라가더라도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는 드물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중요한 거는 뭐냐면 하루 동안 이틀 동안은 매매를 못 하잖아요. 이날 또 매매를 못 하고 이날 또 매매를 못 하잖아요. 내가 시장에 있는데 언제든지 만회하면 되는데 굳이 그걸 붙들고 이틀 동안 마음고생하면서 올라올 때까지, 뭐 이틀 만에 올라왔으니까 다행이죠, 그죠? 안 그러면 일주일 걸릴 수도 있고 이주일 걸릴 수도 있고. 그래서 저는 생각에 언제든지 수익 보기 볼 수 있기 때문에 기회 오전에 한 번, 오후에 한 번, 두 번 있기 때문에 뭐 일 퍼센트, 영 점 삼 퍼센트 손해보는 거는 언제든지 한 방에 그냥 바로 회복되기 때문에 굳이 거기에 대해 연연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마음고생하고 다우지수 좋은 건 나쁜지 확인해야 되고, 방탄소년단이 오늘 십일 일이니까 오늘 그 앨범이 나오겠다, 그죠? 컴백하겠다, 그죠? 그래서 일단은 지금 보면 그거와 관계없이 혹시, 혹시 악재 때문에 이렇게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전 매매는 이렇게 보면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생각할 때 자기가 본인 투자금이 이천만 원만 있다 그러면 한 달에 사백만 원은 그냥 벌 수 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본다 그러면 이천만 원만 있으면 하루에 일 퍼센트 해서 한 달에 며칠이에요? 이십 일이잖아요. 이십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루에 일 퍼센트만 먹으면 한 달에 이천만 원만 하면 뭐 대기업 다녀갖고 뭐 그렇게 하면은 더 월급을 더 받을 수 있겠지만 보통 뭐 이 정도 받지 않아요? 더 받을 수도 있겠지만 월 한 사백 정도 받지 않아요? 이천만 원만 있으면 그냥 요 저는 사백만 원 벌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굳이 뭐 맨날 사갖고 뭐 묻어놓고 할 필요가 뭐 있나요? 맨날 맨날 이렇게 매매를 하면 되지. 자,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전 매매 예스티를 했습니다. 오늘 제가 보면 여기서 사서 고생을 좀 했는데 너무 진입 시점이 좀 빨라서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수익을 거뒀습니다. 거뒀고 매수 만 사천육백팔십 원에 단가를 낮춰서 만 사천팔백오십 원에 팔았어요. 그래서 일단 한번 보면 자, 예스, 예스티 같은 경우에 지금 자리가 고점을 해서 이렇게 이렇게 주도주였는데 고점에서 이렇게 꺾여져서 이렇게 내려왔죠. 오늘 같은 경우도 이렇게 꺾였어요. 갭하락에서 일 점 삼 퍼센트 빠져서 시작했죠. 일단 보면 우리가 알아야 될 게, 그러니까 파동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아무거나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는 게 아니고 파동의 원리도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봐요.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하락이 쭉 빠졌다가 다시 양봉을 이렇게 일 차 하락을 해서 일 차 반등을 한 거예요. 일 차 하락해서 일 차 반등을 한 거예요. 그리고 난데 이렇게 쭉 이렇게 빠졌어요. 이 차 하락을 멈추고 이 차 반등을 한 거예요. 자, 제가 시점이, 매수하는 시점이 여기서 들어갔다 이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매수 시점을 해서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매수를 했어요. 이 수익권이 잠깐 있다가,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비중을 여기다 풀 베팅 하면 되나요? 안 되나요? 안 되죠. 왜냐하면 일 차 하락, 이 차 하락, 아직 삼 차 하락이 남았다라는 거예요. 반등을 해서 이렇게 바로 올라가는 경우도 있지만 또 한 번 더 내리는 경우가 있어요. 이 조금 조금씩, 그러니까 내가 비중을 여기다 백 퍼센트 넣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꼴 수밖에 없는 게, 여기 들어가서 여기서 한번 하고 여기서 들어가면 풀 베팅 백 퍼센트 비중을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사-, 하락이 하나 더 있는데 그걸 예상을 해서 오십 퍼센트만 넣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 넣으면 더 다 풀 베팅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아니나 다를까 이렇게 해서 여기 밑에 저점을 이렇게 깨고 내려가잖아요. 그러면 매수를 취소하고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하락을 이제 일 차, 이 차, 삼 차 하락을 했잖아요. 이제 여기서는 이제 사야 되는 자리인 거예요. 반등하면 여기서 바로 이렇게 올라왔으면 좋겠지만 그렇게 안 올라와요. 여기서 와서 여기까지밖에 안 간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반등하면 여기서 내가 오십 퍼센트 탔으면 여기서 오십 퍼센트를 더 사야 된다는 거예요. 사갖고 올라오면 바로 팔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 오면 이렇게 팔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파동을 이해를, 이해를 못하면 내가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판지를 그걸 모르는 거야. 그걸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 사람들 이해를 못하면 여기서 풀베팅 해버리는 거지. 여기까지 내려오는 거지 생각을 안 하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크게 잃는 거예요. 크게.
개인들이 돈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오전에 이렇게 해서 제가 끝냈고요. 종배는 제가 오늘 그 공식적으로 다 줬죠. 자, 사월 십일 날 종배를 제가 보면 지수는 좋은데 종목이 별로 없더라고요. 보니까 한진칼, 윈스, 비아트론 이렇게 보고 있는데 더 지켜보고 매수하겠다고 해서 제가 두 시 삼 분에 보내드렸죠. 그래서 윈스를 이렇게 살려고 이렇게 들어가니까 매수 걸어 두세요 했는데 요 백오십 원, 백 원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었죠. 그래서 제가 윈스 매수 취소합니다 해서 그러니까 두 시 이십오 분에 올렸어요. 그럼 이거 같은 경우는 그러는 거 바로 취소하고 나오면 되겠죠. 자, 그리고 두 시 삼십 분에 제가 한진칼 쏟아짐 받겠습니다 했, 했죠. 그리고 두 시 삼십 분에 삼만 이천 원 아래에서 매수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동시호가나 수익권에서 매도합니다. 이렇게 했죠. 자, 자, 한진칼 한번 보죠. 한진칼. 제가 준 시간이 두 시 삼십 분이죠. 두 시 삼십 분. 자, 두 시 삼십 분이면 요 시간이다, 그죠? 요 시, 요, 요 봉이다, 그죠? 제가 삼만 이천 원 몇 번 기회가 왔다, 그죠? 제가 삼만 이천 원으로 치죠. 자, 삼만 이천 원. 이렇게 하면 여기서도 매수 한 번 왔고 여기도 한 번 매수가 왔어요. 두 번 왔어요. 그죠? 매수가 두 번 왔어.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제가 팁을 하나 드리죠. 자, 내가 만약에 이렇게 해서 내가 만약에 삼만 이천팔백오십 원 아래에서 매수를 하라. 그렇게 하면 어떻게 매수해야 되나요? 예를 들면 여기다가 오 퍼센트를 매수를 하겠죠. 그죠? 여기는 몇 프로 매수를 합니까? 예를 들면 여기 이십 퍼센트, 여기 칠십 퍼센트나 칠십 퍼센트죠. 십, 여기 십 퍼센트. 세호가에 나눠 잡는다 그러면 이렇게 잡아야지만 평단가가 요 밑에 여기, 여기 근처나 요, 요, 요 근처에 올 거 아니에요. 그죠? 칠백 원 근처에. 예를 들면 칠백이십 원이나 칠백삼십 원, 칠백이십 원 정도 되겠죠. 그죠? 예, 매수하는 방법도 이렇게 조-, 호가를 사는 것도 이렇게 세-, 만약에, 만약에 뭐, 응? 삼만 이천 원 아래, 만약에 삼만, 삼만 이천구백 원, 삼만 이천팔백오십 원 아래라 그러면 이렇게 매수를 해야 평단가가 낮아지는 거예요. 예를 들면 여기다 삼십삼 퍼센트, 여기 삼십삼 퍼센트, 여기 삼십삼 퍼센트 이렇게 그려놓으면 어떻게 되나요? 단가가 여 위에 있겠죠. 여 위에.
그렇게 사면 안 된다는 거. 만약 호가가 한 개나 두 개 정도 있으면은 이렇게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사는 게 맞아요. 두, 호가 두 개 정도밖에 안 된다 그러면. 왜냐하면 모든 게 욕심에서 이렇게 비롯되는 거예요. 매수하는 방법도 호가를 주면 이렇게 매수를 해야 돼. 이렇게. 그래 단가도 저 밑에 낮아지고 수익도 많이 나는 거예요. 자, 한진칼 같은 경우에 여기 삼만 이천에 샀으면은 오늘 내 동시호가를 육백 원, 육백오십 원에 팔라고 그랬는데, 일단 한진칼 한번 보면 제가 두 시 삼십 분에 주고 마지막에는 내가 세 시 십팔 분에 이렇게 올렸죠. 육백 원, 육백오십 원. 마지막에 또 더 슈팅을 냈죠. 그죠? 자, 이 마지막에 이렇게 여기 올려서 끝냈습니다. 그럼 이 끝나면 이것만 하더라도 몇 프로예요? 이 점 팔 퍼센트죠. 그러니까 하루에 내가 원금이 만약에 이천만 원 있으면 이 퍼센트만 이렇게 먹어야 못 먹는 날도 있고 뭐 그렇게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천만 원만 있으면 한 달에 사백만 원 버는 거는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 뭐 한다고 사갖고 여 밑에 묻어놓고 뭐 사갖고 뭐 할 필요가 뭐가 있어요. 맨날 맨날 종목이 나오는데 언제든지 수익이 볼 수 있는데 왜 사놓고 묻어놓고 일주일 동안 가지고 있고 뭐 그렇게 할 이유가 없잖아요. 저는 기본적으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종배하고 요거는 그렇게 했고요. 자, 오늘 음, 거래대금 상위에 보면 이 제가 한진칼 한 이유도 보면 이 거래대금 상위에 여기 있었어요. 삼천이백삼십이억. 여기 선수들은 전부 다 여기 와서 매매를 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했는데 디알젬, 셀트리온 너무 무거워서 안 가는 주식, 오늘 현대바이오 같은 아침에 떴죠. 자, 그래서 한진칼 했고요. 이 디알젬 같은 경우에는 많이 빠졌을 것 같은데, 디알젬 이게 또 많이 물려 있을 것 같은데, 자, 아침에 신고가 돌파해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거래가 이렇게 터지면서 여기서 세력이 들어왔다, 그죠? 여기서 팔고 막 했다, 그죠? 계속 이 사갖고 올리고 해갖고 마지막에 이렇게 조금 많이 판 것 같은데, 일단 얼핏 보기에 세력이 나간 것 같지는 않은데 일단 자리가 안 좋고, 수급도 오늘 외국인이 이만 구천 주, 기관에서 삼천백 주를 팔았네요. 그래서 일단은 저는 일단 봤을 때 별로 안 좋게 생각합니다. 이게 시간이 달까 한번 볼까요? 일단 수급이 한쪽이라도 좀 사주면 그게 훨씬 좋은데 일단 다 팔았고 안 좋고, 만약에 고점에 물렸으면은 몇 프로나 마이너스 됐나요? 여기 이 또 기가 막히게 또 고점에서 잡, 잡으, 잡으시는 분이 있더라고. 마이너스 십 퍼센트네요.
일단 저는 일단 봤을 때 별로 안 좋게 봅니다. 디알젬. 셀트리온은 계속 좋고, 현대바이오 같은 경우에 오늘 아침에 좋았는데, 오늘 아침에 잠깐 봤던데 아침에 이렇게 슈팅을 했죠. 이 슈팅이 몇 프로인가요 이게? 올 십 퍼센트가 넘네요. 십일 퍼센트 정도 올랐네. 이렇게 올랐다가 이렇게 내려서, 왜냐면 일봉이 이렇게 이 상, 상한가가 두 번 연속으로 쳤잖아요. 그전에도 상한가 쳤고 하다 보니까 세력이 아직 남아있다 보니까 이렇게 한 번씩 올려쳤다가 내렸다가 하면서 세력이 아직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일단 좋은 것 같고, 세력이 남아있는데 언제 팔지, 얼마의 수익에 팔지 그건 아무도 알 수 없는 거죠. 에이비엘바이오 어제 좋았는데 많이 빠졌네요. 그러니까 이런, 이런 예라는 거예요. 어제 같은 경우에 기관 외국인 다 샀잖아요. 물론 이 수급주는 아니지만 어제 같은 수급이 좋았단 말이에요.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이 곧 여기서 어제 종가 끝났잖아요. 자, 이렇게 내려왔죠. 이렇게 해서 예를 들면 내려오잖아요. 내일 올라갈지 내려갈지 어떻게 알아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세력만 알지. 세력이 남아 올리, 남아, 세력이 있으면은 더 올릴 거고, 세력이 만약에 다 팔고 나갔으면은 내릴 거고, 이렇게. 그럼 이렇게 내리면 마음고생이 엄청나게 심하잖아요. 이렇게. 지금 오늘 몇 프로 빠졌? 육 점 육 퍼센트 빠졌어. 내일 또 만약 이만큼 빼버리면 어떡해요? 그래서 기회가 되면 빨리 빠져나오는 게 맞다. 내일까지 안 보고 스트레스 안 받고. 오늘 기관에서 한 오십팔만 주 팔았네요. 그죠? 일단 남아있으면 올릴 건데, 뭐 어차피 주포가 뭐 기관은 아니니까 그건 알 수가 없지만 세력이 언제든지 올릴 수가 있죠. 일단 내일 시초가는 뭐 별로 안 좋은 걸로 일단 보입니다. 일단 거래대금 상위에서는 요렇게 됐고, 보면 이렇게 상위, 거래대금 상위 십이, 십이 안에는 그렇게 돼 있었고, 오늘 수급, 수급 제일 좋은 거는 한진칼이었는데, 한진칼 같은 경우에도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 자, 이렇게 보면 이렇게 왔다가 어제 이렇게 이 원래 있는 자리는 안 좋은 자리죠. 거래량 터져서 음봉 나는 자리 안 좋았는데 오늘은 반대로 해서 끌어서 올려갖고 이렇게 올려서 끝냈네요. 이 분봉을 보면 보세요. 여기서 내려서 세력이 강하게 당겨 올렸어요. 이렇게 계속 조금 소량소량 팔아 다시 또 끌어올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올렸어요.
오늘 산 사람들은 모두가 수익, 수익이에요. 오늘 산 사람들은 다 수익. 다 수익이라는 건 뭡니까? 다 팔고 싶다는 이야기예요. 팔고 싶다. 이거는 개인이 올린 게 아니야. 마지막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개인들이 팔, 에이, 세력이 팔려고 의도적으로 올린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내일 또 한 번 더 슈팅 날 수도 있는데 저는 이런 자리에서 팔, 팔, 팔겠습니다. 이 내릴지 올릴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세력이 수익권이기 때문에 팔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윈스를 하려고 했는데 윈스가 수급이 갑자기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서 매수하려고 하다가 안 샀습니다. 일단 이렇게 왔는데 뭐 나쁘지 않, 않은 것 같습니다. 수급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 반등 자리는 한번 있을 것 같은데 삼만 오천 원까지, 삼천삼백오십 원까지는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오늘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급 좋은 종목이 없었어요. 디알젬 많이 빠졌었고, 그리고 어, 제가 오늘 마지막 내일 일단 시황을 한번 보면 오늘 같은 경우에는 다우가 이렇게 영 점 오육, 영 점 칠이 이렇게 빠졌었죠. 그죠? 니케이도 이렇게 빠졌어요. 영 점 오삼. 상해는 이렇게 약, 음, 플러스권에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 같은 경우에는 이 강한 상승이 있었는데 지금 해외 선물 같은 경우에 지금 원래 오전에는 계속 이렇게 마이너스였는데 오후로 들-, 들어서면서 이렇게 플러스로 바뀌었어요. 이 간밤에 다우는 나쁘지 않을 것이다, 나스닥도 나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근데 내일 옵션 만기인데 아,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외국인들이 상방에다가 베팅을 일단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 아침에는 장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이 제가 실시간으로 저 보여드리는 것처럼 이렇게 두 시 넘어서 이렇게 오면 제가 종배 종목 이렇게 드릴 테니까 내일 또 오셔갖고 종배 종목 받으셔서 수익 좀 많이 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방송은 이걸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